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비전교회 한재욱 목사입니다. 인문학의 주인은 하나님, 인문학을 하나님께. 오늘은 곽재구 시인의 시 들국화를 하나님께 드리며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립니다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들국화. 사랑의 날들이 올 듯 말 듯, 기다려온 꿈들이 필 듯 말 듯, 그래도 가슴속에 남은 당신의 말 한마디. 하루 종일 울다가 무릎걸음으로 걸어간 절벽 끝으로 당신은 하얗게 웃고, 오래된 인간의 추억 하나가 한 팔로 그 절벽에 끝끝내 매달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루 종일 울어본 사람은 압니다. 무릎걸음을 걸어본 사람도 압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절벽 끝에서 날아오를 수만 있다면 사흘, 나흘을 울어도 좋고, 진창 속을 온종일 무릎으로 걸어서 피멍이 들어도 좋습니다. 삶의 벼랑 끝까지 밀려 걸어갈 힘마저 잃었을 때 나라는 존재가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존재와 비존재의 아슬아슬한 경계에서 올 듯 말 듯 필 듯 말 듯 꿈의 아슬아슬함이 절벽 끝에 매달려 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날개가 되어 우리를 살립니다. 들국화가 추락하지 않고 절벽 끝에 끝내 매달릴 수 있는 건 사랑하는 사람이 건네준 그 한마디 말 때문입니다. 비록 벼랑 끝이지만 다시 한번 꽃 피우리라 마음을 먹게 한 그 하얀 말 때문입니다. 그래도 가슴속에 남은 당신의 말 한마디, 하루 종일 울다가 무릎걸음으로 걸어간 절벽 끝으로 당신은 하얗게 웃고. 그런데 사실 사랑하는 사람이 건네준 한마디는 그리 대단하거나 거창한 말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괜찮아, 힘내, 주님이 함께 하셔, 꼭 기도해 줄게, 이렇게 소박한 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큰 슬픔을 이기게 하는 것은 슬픔만큼 동일한 크기의 기쁨이 아니라 누군가 소담스럽게 심어놓은 꽃같이, 방으로 들어오는 신문지만한 햇볕같이 작은 진실 때문입니다. 작지만 좋은 말, 선한 말, 축복의 말, 감사의 말, 치유의 말, 응원의 말, 칭찬의 말, 격려의 말, 무엇보다 믿음의 말은 이웃을 살리고 그 말을 건넨 나를 살립니다. 예수님의 이 따뜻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삭개오야 내려오라. 딸아 안심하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주님의 따뜻한 말씀 하나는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하루 종일 울다가 무릎걸음으로 걸어간 절벽 끝에 서 있는 당신에게 주님의 말씀, 사랑의 말, 위로의 말을 드립니다. 힘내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누가복음 8장 54절의 말씀입니다.